아, 야, 그거 어떻게 너가 잘 안 막아서 부서진 거야?
아이, 망했어. 아, 진짜.
너 때문이거든?
아이, 진짜. 나 갈래. 나 물이나 마시고 올래.
그럼 콩콩아 내 것도 갖다 줘.
갖다 주세요 해봐.
뭐? 그럼 날 안 먹고 너 게임 안 시켜줄 거야? 너 그냥 가.
미안. 금방 갔다 올게.
시원한 걸로.
응. 아, 진짜 루테는 게임 너무 못해, 진짜. 아이, 이거 갖다 주면 되겠지? 이거 뭐야? 바퀴벌레 아니야? 아, 루테야! 루테야, 루테야!
잠깐만, 잠깐만.
아, 진짜 게임에 또 정신 팔려있네. 루테야!
이거 봐, 얘만 잡으면 다 깬 거란 말이야.
아니, 게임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 바퀴벌레 있어, 너네 집에.
아니, 바퀴벌레보다 게임이 더 바퀴벌레?
바퀴벌레!
무슨 소리야? 우리 집 완전 깨끗해서 바퀴벌레 같은 게 있을 리가 없는데 너가 잘못 본 거 아니야?
아니야! 일로 와봐.
그래.
하여튼간에 진짜. 일로 와봐, 일로. 빨리.
어디 있는데?
여기에 분명히 이렇게 날라다녔.
어?
여기 들어갔나?
없는.
아닌데. 너네 집에 바퀴벌레 있었어.
무슨 소리야? 내가 말했잖아. 우리 집에 없다니까. 너가 잘못 본 거네.
여기 있나? 아, 여기 없고. 이상하다. 너네 집에 바퀴벌레 사라졌어.
아니야. 우리 집 깨끗해서 없다니까. 잘못 본 거 맞아. 야, 올라가자. 나 하던 거 아까 그만두고 나온 건데.
아, 이상하다. 분명히 막 엄청 커다란 애가 있었는데.
야, 없다니까. 우리 집 깨끗해. 자, 얼른 너도 같이 해.
알았어.
아까 못 깼던 거 다시 하는 거야?
응. 이번에 내가 잘 막을게.
응? 저기, 쪽.
이렇게 막고, 나,
오, 이번에 잘하는데?
오, 최고인데.
좋아, 좋아, 좋아.
야, 오, 아, 자, 어.
이거 잘 깰 수 있을 것 같아. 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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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완전 잘.
루테야, 루테야, 여기. 얘, 아까 얘한테 뚫렸었잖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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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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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간다, 간다. 나도 간다.
오,
어?
뭐?
루테야.
응.
근데 방금 이상한 걸 봤는데?
이상한 거? 어떤 거?
아까 그, 루테야, 여기 있잖아!
뭐가, 뭐가?
저기 바퀴벌레 있잖아!
아이, 거짓말 치지 말라니까. 우리 집 바퀴벌레가 없다고.
일로 와봐. 어이?
응? 어? 진짜, 있네?
진짜 있다니까! 어떡해, 나 바퀴벌레 못 잡는데!
나도 못 잡아. 진짜 있을 줄 몰랐는데. 아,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
저기 내려갈라 그러는 것 같은데. 걱정 마, 루테야. 내가 TV에서 바퀴벌레 완벽 퇴치법을 알고 있어.
어, 진짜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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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자, 일단 너네 아빠네 서랍이 어딨지?
우리 아빠 서랍? 우리 아빠는 서랍은 여기 있는데 왜?
이 서랍에 있다, 있다, 있다. 요거.
네, 어? 갑자기 라이터는 왜 꺼냈어?
이걸로 집을 완전 태워버리는 거야. 그러면 바퀴벌레도 같이 타 죽겠지?
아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자, 간다.
그러면 우리 집이 타잖아!
아, 맞다. 그 생각을 못하긴 무슨 못해. <laughs> 아,
아, 근데 어떡해. 아, 일단 다시 들어가 보자.
어디 갔지?
어, 살아있다고?
또 사라졌나봐.
아, 그럼 콩콩아, 어차피 아까 전에도 못 봤고, 이따 보면 나올 텐데, 일단 저거 잡아야 되니까 너가 잡아주면 안 돼?
어떡해. 안 돼. 너네 집 바퀴벌레인데?
왜? 너가 잡아줘.
아이, 알았어. 그럼 내가 가서 잡을게.
어,
아, 진짜 바퀴벌레 어딨지?
맞지? 내려갔나?
내려간, 저기 있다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
내가 한 대 잡고 올게.
저기, 어,
간다.
잡아, 잡아! 꼭 잡아야 돼!
화났어, 화났어, 화났어. 제자리에서 방방 뛰. 화났어, 화났어, 화났어. 바퀴벌레가 화났어.
안 되겠다! 나 못 보겠어. 우리 들어, 물린 아니야?
야! <laughs> 도망가! 얘 달려온다, 달려온다, 달려온다.
바퀴벌레가 두 마리야! <laughs> 더 많아졌어! 더 많아졌어.
뭐라고? 바퀴벌레 더 많았다고? 어떡해. 우리 한 마리도 못 잡는데.
너희 아빠 언제 오신대?
우리 아빠 오늘 집에 안 오신다고 했는데.
아유, 어떡하지? 아, 진짜. 이 노랫소리는 하얀 아저씨!
응?
하얀 아저씨!
어? 너희들 거기서 뭐하니?
하얀 아저씨, 저희 좀 살려주세요. 저희 지금 죽겠어요.
그게 무슨 소리야?
저희 지금 바퀴벌레 때문에 여기 갇혔어요. 살려주세요.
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도와달라는 거지?
이 소리.
걔도 있어요. 저희 집에도 엄청 많고 일단 들어와서 바퀴벌레 좀 잡아주세요.
어, 그래.
빨리 들어와 주세요. 하얀 아저씨가 이 벌레 다 잡아주시려나 보다.
아저씨는 별로 안 무서우신가 봐.
잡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?
다 잡아주실 건가 봐. 다.
오, 우리 한번 나가볼까?
무서운데?
아, 그러면 여기 있자 그냥.
그래도 아저씨가 잡으시는데 보러 가야 되지 않을까?
안 되겠다. 루테야, 그럼 마지막 수답으로.
아니, 안 된다고, 이거!
<laughs>
아빠 오면 아빠한테 혼나!
아이, 알았어. 아, 정말. 아저씨 막 바퀴벌레랑 싸우고 있는 것 같아.
조금만 볼까? 뭔가 궁금하기도 한데.
여기 계신 것 같은데. 문 열렸다, 문 열렸다, 문 열렸다.
잠깐 내려가 볼까?
오, 안 보이는데. 아저씨 괜찮으세요?
그래, 그래, 얘들아. 그냥 기다리고 있어봐.
아직도 있어, 아직도 있어.
한 마리 있어, 한 마리 있어, 한 마리.
아저씨, 저기 밖에도 있어요. 밖에 저희 집 거실에.
너희 집에 바퀴벌레가 왜 이렇게 많니?
저희 집에 바퀴벌레 원래 없는데.
저기.
그래서
루테야, 이거는 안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태워버리면은.
아이, 그걸 바퀴벌레 불쌍하기도 한데.
아니야, 뭐가 불쌍해. 그럼 나 이거 안 냅둔다.
아니야. 그때 불 빨리 바로 꺼야 돼, 그러면.
아저씨도. 자,
아저씨, 이쪽.
아저씨 여기요.
우와! 아유, 그래도 거의 다 잡았네.
여기 한 번에 세 마리, 한 번에 세 마리, 한 번에 세 마리.
감사합니다, 아저씨. 아저씨, 그것만 잡으면 잡을 거예요?
개만 잡으면 돼요.
여기, 여기, 여기. 이거 뭐 냅둘까?
여기는
그럼 애완용으로 키울래?
아니, 걔도 잡으세요. 걔도.
개도 개까지만, 개까지.
막 서, 막 쏜다.
<laughs> 아, 날라다닌다.
다 된 거 같은데, 이제.
아저씨, 잡은 거죠?
아, 살았다, 진짜. 그때.
됐다. 어? 너희들 설마 바퀴벌레가 무서운 거였니?
네, 그래서 아까 거기에 바깥에 있던 거였어요.
아유, 하긴 나도 어렸을 땐 벌레가 싫었으니까.
아휴, 그래도 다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, 아저씨.
아휴, 힘들다. 그래도 하얀 아저씨는 우리의 영웅이야.
맞아, 영웅이야.
그치?
에이, 뭘 이 정도 가지고.
바퀴벌레 대장이야, 바퀴벌레 대장.
뭐?
Mai hôm nay thứ mấy vậy?
Ừ. Mai thứ năm.
Thứ tư hôm qua mà đây.
Ở bên này thứ năm, mai thứ.
À đúng rồi, thứ năm rồi, đúng rồi, đúng rồi. À, thứ năm là ngày con không có bài học. Ngu. 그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